봄 오십삼. 면벽정진을 통한 정신수양. 모두가 백일정진을 하는 까닭은 무엇인가?
우리가.
아, 우리가 백일정진을 하는 까닭은 무엇인가? 자기를 개발하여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함이다. 현상의 자기는 아직 미개한지라 명실상부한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을 하지 못하므로 흐리멍덩한 정신을 수양하여 오롯하게 정신을 차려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 제대로 하기 위함이다. 정신이 통일되면 똑똑해져 몸과 마음이 조복되어 몸의 아픔도 다스려지고 산란한 마음도 안정이 된다. 정신이 오롯하지 못하면 몸과 마음이 제멋대로 날뛰어 사람이 고달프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수양하는 공부를 한다. 사람은 정신을 수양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되면 물론 천지 만물의 주인으로서 만물의 영장이 된다. 정신을 수양하여 일심의 지도리가 서야 감각과 생각이라고 하는 양날개를 자유자재로 부려 삶의 창조와 운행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신을 닦고 기르는가? 귀를 활짝 열어 한 생각도 없게 하는 것이 정신을 닦는 것이요. 생각이 텅 빈 공간에 정기와 기운을 눈으로 모아 부릅떠 풍선을 불듯 가득 차도록 하는 것이 정신의 힘을 기르는 것이다. 눈이 고정되기가 어렵고 눈이 고정되면 하늘의 태양처럼 온 하늘이 광명으로 가득 차 몸과 마음이 있어도 없는 것 같아 안심이명이 된다. 그러므로 정신을 수양하여 고요하면서 뚜렷한 기운을 얻어야 몸과 마음의 주인이다. 이 힘을 얻으면 내면에 기쁨의 샘물이 솟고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친다. 사람이 정신수양을 하여 일심으로 뭉쳤다가 풀어져야 천지 만물을 포용하고 거느리고 다스리는 일이 가능하니 가히 증득하였다고 할 만하다. 이미 성리가 완성되고 면벽정진을 통해 정신수양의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았으니 증득의 문제는 시간 문제이다. 나머지 구십이 일간 각고의 노력으로 모두 성공하기를 기원하는 마음 간절하다.
봄 오십삼. 면벽정진을 통한 정신수양. 우리가 백일정진을 하는 까닭은 무엇인가? 자기를 개발하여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함이다. 현상의 자기는 아직 미개한지라 명실상부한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을 하지 못하므로 흐리멍덩한 정신을 수양하여 오롯하게 정신을 차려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 제대로 하기 위함이다. 정신이 통일되면 똑똑해져 몸과 마음이 조복되어 몸의 아픔도 다스려지고 산란한 마음도 안정이 된다. 정신이 오롯하지 못하면 몸과 마음이 제멋대로 날뛰어 사람이 고달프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수양하는 공부를 한다. 사람은 정신을 수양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됨은 물론 천지만물의 주인으로서 만물의 영장이 된다. 정신을 수양하여 일심의 지도리가 서야 감각과 생각이라고 하는 양날개를 자유자재로 부려 삶의 창조와 운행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신을 닦고 기르는가? 귀를 하, 귀를 활짝 열어 한 생각도 없게 하는 것이 정신을 닦는 것이요. 생각이 텅 빈 공간에 정기와 기운을 눈으로 모아 부릅떠 풍선을 불듯 가득 차도록 하는 것이 정신의 힘을 기르는 것이다. 눈이 고정되기가 어렵고 눈이 고정되면 하늘의 태양처럼 온 하늘이 광명으로 가득 차 몸과 마음이 있어도 없는 것 같아 안심인명이 된다. 그러므로 정신을 수양하여 고요하면서 뚜렷한 기운을 얻어야 몸과 마음의 주인이다. 이 힘을 얻으면 내면의 기쁨의 샘물이 솟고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친다. 사람이 정신 수양을 하여 일심으로 뭉쳤다가 풀어져야 천지 만물을 포용하고 거느리고 다스리는 일이 가능하니 가히 증득하였다고 할 만하다. 이미 성리가 완성되고 면벽정진을 통해 정신수양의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았으니 증득의 문제는 시간 문제이다. 나머지 구십이 일간 각고의 노력으로 모두 성공하기를 기원하는 마음 간절하다.
봄 오십삼. 면벽정진을 통한 정신수양. 우리가 백일 정진을 하는 까닭은 무엇인가? 자기를 개발하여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함이다. 현상의 자기는 아직 미개한지라 명실상부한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을 하지 못하므로 흐리멍덩한 정신을 수양하여 오롯하게 정신을 차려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 제대로 하기 위함이다. 정신이 통일되면 똑똑해져 몸과 마음이 조복, 조복되어 몸의 아픔도 다스려지고 산란한 마음도 안정이 된다. 정신이 오롯하지 못하면 몸과 마음이 제멋대로 날뛰어 사람이 고달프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수양하는 공부를 한다. 사람은 정신을 수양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됨은 물론 천지 만물의 주인으로서 만물의 영장이 된다. 정신을 수양하여 일심의 지도리가 서야 감각과 생각이라고 하는 양 날개를 자유자재로 부려 삶의 창조와 운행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신을 닦고 기르는가? 귀를 활짝 열어 한 생각도 없게 하는 것이 정신을 닦는 것이요, 생각이 텅 빈 공간에 정, 정기와 기운을 눈으로 모아 부릅떠 풍선을 불듯 가득 차도록 하는 것이, 것이 정신의 힘을 기르는 것이다. 눈이 고정되기가 어렵고 눈이 고정되면 하늘의 태양처럼 온 하늘이 광명으로 가득 차 몸과 마음이 있어도 없는 것 같아 안심인명이 된다. 그러므로 정신을 수양하여, 정신을 수양하여 고요하면서 뚜렷한 기운을 얻어야 몸과 마음의 주인이다.
뚜렷한 기운 얻어요.
그러므로 정신을 수양하여 고요하면서 뚜렷한 기운 얻어야 몸과 마음의 주인이다. 이 힘을 얻으면 내면의 기쁨이, 내면의 기쁨의 샘물이 솟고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친다. 사람이 정신수양을 하여 일심으로 뭉쳤, 뭉쳤다가 풀어져야 천지 만물을 포용하고 거느리고 다스리는 일이 가능하니 가히 증득하였다고 할 만하다. 이미 성리가 완성되고 면벽정진을 통해 정신수양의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았으니 증득의 문제는 시간 문제이다. 나머지 구십이 일간 각고의 노력으로 모두 성공하기를 기원하는 마음 간절하다.
봄 오십삼. 면벽정진을 통한 정신수양. 우리가 백일정진을 하는 까닭은 무엇인가? 자기를 개발하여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함이다. 현상의 자기는 아직 미개한지라 명실상부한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을 하지 못하므로 흐리멍덩한 정신을 수양하여 오롯하게 정신을 차려 몸과 마음의 주인 노릇 제대로 하기 위함이다. 정신이 통일되면 똑똑해져 몸과 마음이 조복되어 몸의 아픔도 다스려지고 산란한 마음도 안정이 된다. 정신이 오롯하지 못하면 몸과 마음이 제멋대로 날뛰어 사람이 고달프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수양하는 공부를 한다. 사람은 정신을 수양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됨은 물론 천지 만물의 주인으로서 만물의 영장이 된다. 정신을 수양하여 일심의 지도리가 서야 감각과 생각이라고 하는 양날개를 자유자재로 부려 삶의 창조와 운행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신을 닦고 기르는가? 귀를 활짝 열어 한 생각도 없게 하는 것이 정신을 닦는 것이요. 생각이 텅 빈 공간에 정기와 기운을 눈으로 모아 부릅떠 풍선을 불듯 가득 차도록 하는 것이 정신의 힘을 기르는 것이다. 눈이 고정되기가 어렵고 눈이 고정되면 하늘의 태양처럼 온 하늘이 광명으로 가득 차 몸과 마음이 있어도 없는 것 같아 안심인명이 된다. 그러므로 정신을 수양하여 고요하면서 뚜렷한 기운 얻어야 몸과 마음의 주인이다. 이 힘을 얻으면 내면의 기쁨의 샘물이 솟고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친다.
사람이 정신수양을 하여 일심으로 뭉쳤다가 풀어져야 천지만물을 포용하고 거느리고 다스리는 일이 가능하니 가히 증득하였다고 할 만하다. 이미 성리가 완성되고 면벽정진을 통해 정신수양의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았으니 증득의 문제는 시간 문제이다. 나머지 구십이 일간 각고의 노력으로 모두 성공하기를 기원하는 마음 간절하다.
예, 연결됐습니다.
예, 어서오세요.
아이고, <laughs> 늦었습니다.
그 수백, 이거 몇, 몇 리가 되죠? 그 여기까지가? 몇 킬로?
어, 세 시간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걸리니까, 음, 삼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안 되겠습니까?
사백 킬로 같으면은, <clears throat> 천리네.
마, 많이 가까워졌다고 그럽니다. 옛날보다. 꼬불꼬불한 길이 확 펴져서 됐으니까.
아, 이제는 그게 많이 또 발라졌군요. 그러니까 이게 저, 공간과 공간 간의 그 연결점은 말이지, 꼬불꼬불한 거는 그건 옛날이고, 갈수록 이제 넓어지고 발라진다 이거지.
너무 소란하지요?
그쪽이 소리가 일절 안 들리는데, 이쪽에는.
들리십니까?
안 들려요.
아,
아, 지금 들리십니까?
원천님 목소리는 잘 들리고요. 뭐 주변의 소음은 안 들립니다.
아, 소음 안 들려요?
소음이 전혀 안 들려요.
아, 저쪽에 밖, 시끄러운 소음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려요. 그 어떻게 했길래 그렇죠?
모르는, 모르는.
뭘 눌러놨길래 그렇게 안 들리게 하네요? 제주도 좋다. <laughs>
원천님은 지금 소음이 들리시나 보죠?
나는 소음이 엄청 많아요.
어.
근데 안, 아니.
이쪽에 소음이 글로 들립니까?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네.
영은 별로 소음이 없는데.
그러니까 거기 현장이 시끄러우니까 저희 말소리도 잘 들으시고.
음, 그렇지.